자, 오늘 삼월 이십칠일 월요일입니다. 자, 오늘도 사료를 주고 이 꼬꼬들이 오늘은 암닭 두 마리가 아주 합작으로 알을 품고 있네요. 아직 소리가 삐약삐약 안 들리네요. 너는 오늘 혼자서 외롭게 있는구나. 자, 물도 좀 줘야 돼. 자, 물. 얘들아, 물 먹어라. 자, 이렇게 이제 뭐 이제 병아리하고 암탉을 위한 공간도 완성됐고, 이제 오로지 기다림입니다. 기다림 하나로 병아리와 이제 병아리를 기다리는 겁니다. 자, 어쨌든 잘 빨리 병아리들이 깨어나서 그래서 활발하게 움직이는 모습을 빨리 보고 싶네요. 네.